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삼성 라이온즈의 불펜 투수 이재희가 팔꿈치 수술로 시즌 아웃된 소식은 정말 충격적이네요. 이재희는 그동안 팀의 중요한 불펜 자원으로 활약했기에 그의 부상은 팀에게 큰 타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팔꿈치 이상을 느낀 건 불과 며칠 전이었고, 곧바로 병원에서 인대접합과 팔꿈치 뼈조각 제거 수술을 받게 된 만큼 회복에도 시간이 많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희의 공백을 채우기 위해 삼성 라이온즈의 불펜 투수들이 더욱 분발해야 할 시점이네요. 이런 중요한 선수가 빠지게 되면 팀 내에서의 대체자들의 역할도 중요해지겠죠. 라이온즈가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지 궁금해지네요. 삼성 라이온즈가 이번 시즌에 부상으로 잇따라 중요한 투수들을 잃은 것은 정말 큰 타격이네요. 김무신과 이재희 두 선수 모두 불펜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의 공백은 삼성의 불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김무신은 지난해 포스트 시즌에서 시속 155km의 빠른 공을 던지며 큰 기대를 모았고, 이재희도 빠른 공을 던지며 필승조에 안착한 투수였기에 그들의 부상은 팬들에게도 아쉬운 소식이었을 겁니다. 투수진에서 중요한 자원들을 잃은 삼성은 이제 그 자리를 대신할 다른 선수들이나 시스템을 새롭게 정비해야 할 시점입니다. 라이온즈가 이번 시즌을 어떻게 치러나갈지, 부상 선수들의 회복과 대체 선수들의 활약이 중요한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불운 속에서도 팀이 긍정적인 결과를 낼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삼성 라이온즈에게 이호성의 활약은 정말 큰 희망이 될 수 있겠네요. 김무신과 이재희의 부상으로 불펜이 큰 타격을 입은 상황에서 이호성의 등장으로 조금이나마 안정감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로 3년차인 이호성이 이렇게 빠른 공을 던지며 중요한 순간에 팀을 구해내는 모습을 보니 그의 성장 가능성도 상당히 기대됩니다. 29일 SSG전에서 151km의 빠른 공으로 위기에서 삼진을 잡아내며 포효한 장면은 정말 인상적이었죠. 30일에도 무피안타, 무사사구로 멀티이닝을 소화하며 실점 없이 호투한 것도 대단한 점입니다. 이제 이호성이 삼성의 불펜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그의 성장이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은 이호성 외에도 다른 투수들이 잘 맞물려 팀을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그리고 이호성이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호성이 그동안 김무신, 이재희, 배찬승 등 다른 파이어볼러들에 비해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이제 점차 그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고 있는 것 같네요. 감독과 주전 포수까지 그의 이름을 언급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하는 모습을 보면 이호성이 팀에서 중요한 자원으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박진만 감독이 이호성의 구위 상승을 언급한 것처럼 이호성은 이제 삼성 불펜에서 핵심 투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전 포수 강민호 역시 이호성이 미국 CSP에서 배운 점이 많고 타자를 압도할 수 있는 힘있는 투수가 있다는 점에서 팀에 큰 힘이 된다고 말한 것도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호성이 그동안 상대적으로 주목을 덜 받았지만 이제는 팀의 중요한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는 중요한 선수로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의 성장이 삼성 라이온즈의 불펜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됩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불펜이 김무신과 이재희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소식이네요. 배찬승과 이호성, 그리고 지난해 신인인 육선엽까지 빠른 공을 던지며 불펜을 든든히 지키고 있기 때문에 삼성의 불펜이 예전보다 더 강력해진 모습입니다. 육선엽이 평균 148km의 빠른 공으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박진만 감독이 언급한 대로 그동안 선발 투수가 내려가면 불펜에서 구속이 떨어지는 투수들이 나와 팀의 약점이 되곤 했지만 이제는 이호성을 비롯한 확 빨라진 젊은 불펜 투수들이 등장하면서 그 약점을 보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불펜의 구속이 빨라지면서 팀의 허리가 탄탄해졌다는 평가도 매우 중요한 변화로 볼 수 있습니다. 삼성의 불펜이 점차 젊고 강한 투수들로 채워지면서 앞으로 팀의 경기 운영에서 큰 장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투수들의 활약이 더해지면 삼성은 김무신과 이재희의 공백을 충분히 메우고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그동안 겪어온 파이어볼러에 대한 갈증을 보면 구속을 가진 투수들이 나타나도 제구 문제나 심리적 요인 등 여러 가지 이유로 기대만큼 성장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이런 악순환이 이어지면서 팬들도 삼성의 불펜에 대한 우려를 많이 했을 텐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지고 있다는 것이 정말 큰 변화입니다. 김무신, 배찬승, 이재희, 이호성, 육선엽 같은 젊은 투수들이 차례로 등장하면서 삼성의 불펜은 한층 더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 모두가 빠른 공을 던지는 파이어볼러라는 점에서 삼성의 오랜 갈증을 풀어줄 수 있는 중요한 자원들로 떠오르고 있죠. 이호성과 육선엽이 급성장하고 배찬승과 이재희는 이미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는 점에서 삼성은 이제 구속을 가진 투수들로 팀을 강화하는 데 성공한 것 같습니다. 삼성이 이런 투수들을 바탕으로 구속을 앞세운 강력한 불펜을 구축하는 데 성공하면서 과거의 갈증을 풀고 더 강한 팀으로 거듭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들이 안정적으로 성장을 이어가며 제구 문제나 심리적 요인들을 극복하는 일일 텐데, 이들이 잘 풀어나간다면 삼성의 불펜은 정말 강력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